얼마 전 위험에 처한 나를 구해주셨다네. 이게 운명이 아닌 무엇이겠는가. 나 자네의 조언대로 진지하게 내 진심을 전할 생각이네. 제 선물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습니까, 저하?
풀어보지 못했어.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몰라.
자꾸 생각나고 자꾸 보고 싶습니다.
저하 한 가지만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여인을 연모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?
있다.
있다고요?
지금.
하면 저한테 자꾸 왜 그러시는 겁니까?
그건.
하루에도 몇 번씩 좋았다, 화가 났다, 아팠다, 그래서 힘들었습니다. 아무리 동궁전 내관이지만 제 마음까지 저하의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?